자, 5성 첨단 소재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마리아나 관련주로 대표적으로, 어, 좀 많이 올라갔죠. 지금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거의 뭐, N자 파동으로 그리면서, 이제, 고점을 갱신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대선 TV 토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작할 거예요. 어, 이제, 트럼프가 아직도 우세해요. 어, 헤리스보다. 어, 한 50, 한 3. 뭐 헤리스가 한47 정도 되겠죠. 조금 트럼프가 우세하긴 한데 이 정도면 5%, 5 정도는 뭐 오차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할수 있기 때문에 근데 헤리스는 대마 합법화를 추진하려고 하는 놈이에요. 그래서 이좀 트럼프가 이전에 마리아나에 대한 좀또 규제를 좀 완화할 거다라고 트럼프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러면은, 헤리스테마이긴 하지만은, 트럼프도 마리아나를, 오, 합법화 시킬 의향은 있긴 있구나. 뭐, 완전 100% 합법화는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규제를 완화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표를 받으려고 별 난리를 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그만큼 해서 생각보다 안 떨어진 게 마리아나죠. 이게, 어, 게, 이, 대마라는 것도 좀 마약류잖아요. 또, 우리나라도 대마가 불법이긴 하지만은, 네, 트럼프도 이 말이 아나 가지고 너무 또 체프랑 막 깜빡이 넣고 이런 거는 좀 그만할 때가 됐다. 좀 안전하게 할수 있는 좀 일반 국민들이 위한 이와 할거좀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야 된다. 이건 뭐 한단 얘기 아닌가요? 그래서 해리스 테마이긴 하지만은 어, 트럼프도 지지를 하기 때문에 굳이 해리스가 지더라도 조금 어느 반, 좀 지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시죠? 오성첨단소재는요, 얘들 첨단소재 자체가 대만 사업을 하진 않아요. 얘들이 이제 종속회사, 어, 자회사를 가지고 있죠. 자회사 그 이제 카나비스라 카나비스 메디칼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얘들이 이제 오성첨단소재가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여기서 이제 의료용 마리아나 사업을 어, 현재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좀 얘들이 같이 테마로 올라가는데 사실 이거 좀 억지죠, 억지. 어... 카라비스 메디카를 거래를 할수 없기 때문에 얘들이 올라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어, 세력 매집 줄 수밖에 없다. 지금 기관들도잘안 들어오죠. 투신도 다 이제 팔고 떠난 것 같아요. 보면은, 외국인 다 떠났고, 세력 다 떠났다는 얘기죠. 실제 외국인이냐? 아니에요. 검은 머리 외국인. 한국인, 이제, 외국계 증권사에서 거래하는 한국인들 차명계좌가다 외국인으로 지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다 팔고 나갔기 때문에 위에서 이제 여기 상가 쳤을 때다 팔고 여기서 남은 물량 털고 나갔죠. 그렇게 되면은 개인에게 물량 다 떠넘겼기 때문에 아마 한번더쭉 뺐다가 다시 올릴 거예요. 그런 시나리오로 봤는데 어 내가 여기 고 혹시나 고점에 샀다. 여기 혹은 여기 위에 물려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손절을 내란 아기다리면갈것 같은데 손절은 도저히 못 하겠어요. 하시는 분들 있겠죠 당연히. 그런 분들은요. 딱 여기 2,200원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추가 매수하세요. 2200원에서. 그리고 2600까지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은 어, 반절 정도 는 청산하셔도 되고 어, 좀 기다리겠다 하신 분들은 좀2200 손잡고 기다리시면 돼요. 근데 이 분명히 TV 대선 토론 때 뭔가 완전 나온 거 아니에요. 대선 토론 나오, 이제 끝나고 그 뒤로 지지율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사태가 움직일 거기 때문에 아마 명절 끝날 때까지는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명절 끝나면은 뭔가 좀확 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벌써부터 이거 끝났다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벌써 말하는 것은 시기상조인 것 같고 어 이제 명절 끝나도 이제는 어 한번 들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어, AI를 접목한 급등주 어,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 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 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 싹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뭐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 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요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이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나올 거예요. 어제 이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콜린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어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앞으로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어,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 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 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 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 있죠 흥구 소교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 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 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 줘요. 그냥 업무 하시다가 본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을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 받은 날짜가 동시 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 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